최근 독일의 권위 있는 매체 디벨트가 공개한 워게임 시뮬레이션 결과는 서구 안보 공동체의 근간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훈련은 독일 연방군 장교 양성대학인 헬무트 슈미트 대학교 워게임 센터에서 전직 나토 최고 의사 결정권자들과 장성들 그리고 안보 전문가들이 모여 실제와 같은 제한된 정보만을 공유하며 3일 동안 치러진 것입니다. 시나리오는 2026년 10월의 어느 새벽, 정적을 깨는 엄청난 포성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칼리닌그라드 지역에서 서방 국가들에게 탄압받는 러시아인들을 해방시키겠다는 명분을 내세우며 전면적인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러시아의 전략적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벨라루스와 칼리닌그라드를 잇는 핵심 요충지이자 발트 3국의 중심인 리투아니아의 마리암폴레 지역을 장악하여 나토의 육로를 차단하는 것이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기도 전에 러시아는 이른바 하이브리드 전술을 통해 판을 짰습니다. 표식이 없는 군복을 입은 특수부대원들이 이미 리투아니아의 주요 시설을 장악했고 대대적인 사이버 공격으로 국가 통신망을 마비시켰습니다. 리투아니아는 제대로 된 저항조차 해보지 못한 채 하룻밤 만에 사실상 점령 상태에 빠졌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대목은 나토의 즉각 대응 체계가 완전히 무력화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나토의 핵심 전력인 독일 연방군 제45 기갑여단은 리투아니아에 주둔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지 밖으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러시아가 발사한 거대한 드론떼가 하늘을 뒤덮으며 독일군 기지 주변에 수천 개의 지뢰를 뿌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갇혔다, 나가면 전멸이다 라는 절망적인 무전이 쏟아지는 가운데 독일군은 전쟁 첫날을 허망하게 보냈습니다. 이튿날이 되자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독일 정부는 확전을 방지하고 러시아를 불필요하게 자극하지 않겠다는 명분으로 본격적인 개입을 보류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믿었던 주포 독일이 멈춰서자 나토 본부는 다급하게 미국 워싱턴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백악관의 응답은 냉담했습니다. 미국은 세계 3차 대전을 원하지 않으며 아직 집단 방위 조약인 나토 제5조를 발동할 단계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외교적 해결을 강조하며 사실상 발을 뺀 것입니다. 유럽의 수호자로 자처하던 국가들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러시아에 가장 강경했던 폴란드마저 절망에 빠졌습니다. 폴란드군은 출격 명령만을 기다리며 기갑 부대에 시동을 걸고 있었으나 독일과 미국의 태도를 확인한 뒤 홀로 러시아를 상대하는 것이 자살 행위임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폴란드 역시 리투아니아 방어를 포기하고 자국 국경 수비로 태세를 전환했습니다. 전쟁 발발 72시간 만에 러시아는 마리안폴레를 완전히 장악하고 칼리닌그라드와 벨라루스를 잇는 거대한 육로를 확보했습니다. 나토가 탁상공론과 서로에 대한 비난으로 시간을 보내는 동안 러시아는 이미 목표한 지역의 요새화를 시작했습니다. 푸틴은 작전은 끝났다, 이제 협상을 시작하자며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이번 워게임의 결과는 유럽 안보의 민낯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수십 년간의 평화에 젖어 싸우는 법을 잊어버린 독일군, 결정적인 순간에 자국 이익을 우선시하는 미국, 그리고 내부의 분열로 인해 작동하지 않는 집단 안보 체제는 나토가 더 이상 러시아의 팽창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72시간 만에 붉게 물든 발트 3국의 지도는 유럽 전역에 감당할 수 없는 공포와 혼란을 안겨주었습니다. 유럽에서 벌어진 72시간의 참극은 단순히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독일의 워게임 결과가 시사하는 동맹의 무력함과 미국의 개입 주저는 현재 한반도가 직면한 안보 현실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 미국 정치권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깊은 우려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한국이 아무런 돈도 내지 않고 공짜로 미군을 이용하고 있다는 주장을 반복하며 한국의 관세를 25% 인상함은 물론 방위비 분담금을 대폭 늘리라고 전방위적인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트럼프 측은 주한미군 철수라는 극단적인 카드까지 언급하며 대한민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뜨거운 쟁점으로 떠오른 것은 바로 전시작 전통제권, 즉 전작권의 전환 문제입니다. 최근 한미 국방장관은 전작권 전환을 위한 평가와 검증 가운데 2단계를 마치고 다가오는 10월 워싱턴에서 전시작전권을 2028년으로 실행할 것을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시점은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가 종료되기 전인 2029년 1월 이전으로 설정된 것으로 미국의 전략적 의도가 강하게 반영된 결과로 풀이됩니다. 이러한 전작권 전환의 가속화는 한국 내부에서도 찬반 양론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주한미군이 감축되거나 전작권이 전환될 경우 안보 공백이 발생하여 국가 위기가 초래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통수권자인 이재명 대통령의 의지는 단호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강력한 자주국방의 길을 열겠다고 강조하며 대한민국의 국방비가 북한 국내 총생산의 약 1.4배에 달하고 세계 5위권의 군사력을 보유한 방위산업 강국임을 역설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외국 군대 없이는 자주방위가 불가능하다는 주장은 굴종적인 사고라고 강하게 지적하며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전작권 환수에 반대하던 군 장성들을 향해 쏟아냈던 질책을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 이는 트럼프 정부가 방위비 인상과 미군 철수를 무기로 한국을 협박하는 것에 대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갖추어 당당히 대응하겠다는 일침으로 해석됩니다. 놀랍게도 트럼프 정부 내에서도 이러한 한국의 전작권 환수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트럼프의 안보 정책 담당 서열삼위인 엘브리지 콜비는 미국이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지지하며 한국의 국방력이 더욱 강화되기를 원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안보 비용을 절감하려는 비즈니스적 논리와 한국의 자주국방 염원이 일시적으로 맞물린 기묘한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결국 유럽의 워게임이 보여준 것처럼 강대국의 이해관계에 따라 동맹 조약은 언제든 종이 조각이 될 수 있다는 차가운 현실이 한반도에도 드리우고 있습니다. 미국 민주당 정부가 유지해온 핵우산과 비핵화 원칙이 트럼프라는 변수를 만나 흔들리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은 전작권 전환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넘으며 진정한 의미의 독립적인 군사 강국으로 거듭나야 하는 숙명을 안게 되었습니다. 자주국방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과제가 된 것입니다. 유럽의 국가들은 불과 일주일 전 발표된 충격적인 워게임 결과를 받아들고 깊은 패닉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을 절망케 한 것은 자신들의 결속력이 생각보다 훨씬 약했으며 미국의 개입이 없는 상황에서 스스로를 지킬 힘이 전혀 없다는 잔인한 현실이었습니다. 특히 유럽의 방패이자 주포라고 믿었던 독일군조차 수십 년간의 평화에 안주한 나머지 싸우는 법을 잊어버린 고철 전차와 다름없는 상태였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막상 가상의 전쟁이 터지자 리투아니아로 밀고 들어오는 러시아의 거대한 병력을 저지할 무기가 유럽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초반 기세를 꺾어놓을 대량의 장거리 로켓포는 턱없이 부족했고 즉각 가동할 수 있는 전차도 거의 없었으며 155mm 포탄과 기본적인 탄약조차 바닥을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이 이번 시뮬레이션을 통해 명백히 증명되었습니다. 이러한 위기감 속에서 유럽 국가들은 이제 스스로에게 묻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막대한 양의 강철과 화력을 공급해줄 수 있는 곳이 전 세계에 어디인가? 그리고 그 해답은 오직 한 곳, 대한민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대규모 현대전을 수행하는데 필요한 모든 종류의 무기체계를 지상과 해상, 공중을 가리지 않고 완벽한 꾸러미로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단순히 생산 능력을 갖춘 것을 넘어 그 무서운 속도로 무기를 찍어내 즉시 배에 실어 보낼 수 있는 신속성 면에서도 대한민국을 따라올 국가는 현 시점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무기를 실어 나를 거대한 선박들조차 대부분 대한민국이 만든 것들이라는 사실은 현재 한국의 위상을 잘 보여줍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명실상부한 글로벌 민주주의의 최후 무기고이자 전 세계 최대의 군수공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유럽 국가들은 자국 방위산업 보호라는 명분이나 나토 회원국 간의 복잡한 이해관계 때문에 한국 무기 도입을 주저해 왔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방어의 최전선에 서 있는 폴란드가 보여준 선택은 그들의 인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폴란드는 누구보다 빠르고 현명하게 한국 무기로 무장을 시작했고 그 결과 현재 독일을 제외하면 유럽 내 최강의 군사 강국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이를 옆에서 지켜본 유럽 국가들은 이제 더 이상 피상적인 변명 뒤에 숨을 여유가 없어졌습니다. 이번 워게임을 통해 확인된 생존의 위협은 유럽 전역의 재무장의 불을 지폈습니다. 2026년 초를 기점으로 유럽의 재무장 속도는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빨라질 것이 확실시되며 그 재무장의 상당 부분을 바로 대한민국의 무기들이 채우게 될 가능성이 매우 커진 상황입니다. 유럽이 수입하는 대한민국 무기들이 늘어날수록 러시아의 푸틴이 침공 의지를 꺾을 만큼 강력한 억지력이 형성될 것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유럽에 단순히 무기를 파는 것을 넘어 앞서 본 워게임과 같은 끔찍한 비극이 현실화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최후의 수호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맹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전 세계적인 안보 지형이 요동치면서 대한민국 내부와 국제사회에서는 그동안 금기시되었던 자체 핵무장이라는 최후의 카드가 진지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를 비롯한 주요 외신들은 만약 한국이 핵무장을 결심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 연일 심도 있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미 기술적으로 핵무장 능력을 충분히 갖추었으며 정치적 결단과 허락만 있다면 실제 핵무기를 생산하는 데 단 1년이면 충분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대한민국의 핵잠재력은 이미 세계적인 수준으로 증명된 바 있습니다. 원전 수출을 통해 입증된 고도의 핵기술은 물론 현재 가동 중인 26기의 원전에서 나오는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할 경우 막대한 양의 핵물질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한국은 핵탄두가 없으면서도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즉 SLBM을 독자적으로 개발한 유일한 국가이기도 합니다. 이는 핵무기를 만드는 즉시 중국의 전역과 러시아를 타격할 수 있는 강력한 운반 수단을 이미 손에 쥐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큰 변수는 역시 미국의 정권 교체와 트럼프 전 대통령의 행보입니다. 과거 바이든 행정부는 워싱턴 선언을 통해 한국의 독자 핵무장을 강력히 규제하며 미국의 핵우산 아래 묶어두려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측근들의 분위기는 사뭇 다릅니다. 트럼프 정부의 안보 핵심 인물들은 미국이 한국을 영원히 보호할 수 없다는 현실을 인정하며 한국의 핵무장을 용인하는 대가로 미국의 안보 부담과 비용을 줄이는 거대한 거래, 이른바 빅딜을 성사시킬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측근인 엘브리지 콜비 등은 한국의 독자적 핵무장을 노골적으로 언급하며 이를 지지하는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민주당은 동북아시아의 핵 확산을 막기 위해 한국의 핵무장을 결사 반대하고 있지만 러시아의 핵 위협이 현실화되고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 밀착이 가속화되는 상황에서 더 이상 한국의 팔을 비틀 수만은 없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주변국인 중국은 이러한 움직임에 발칵 뒤집혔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핵전쟁의 승자는 없다며 핵무기 선사용 불가와 전면 금지를 주장하고 나섰지만 정작 자신들의 핵무기는 늘려가면서 한국의 핵무장만 금지하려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이 실제 핵무장을 할 경우 최대 3,000개 이상의 핵탄두를 생산할 능력이 있으며 이것이 중국의 패권 전략에 가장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소름돋을 정도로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의 핵무장은 더 이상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닌 변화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생존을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실질적인 옵션으로 부상했습니다. 미국 정권 교체라는 외부적 요인과 강력한 자주국방을 원하는 한국 내부의 의지가 결합한다면 대한민국은 머지않아 핵을 보유한 동북아시아의 진정한 군사 강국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 하나를 더 갖는 것을 넘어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주권 국가로서의 위상을 확립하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